알라라크,
탈다림은 나의 권위에 굴복했고 죽음의 함대는 이제 내 명령을 따른다. 그들을 이용해 배신자 아몬에게 복수할 것이다.
너의 백성들도 너와 같은 생각인가?
백성들의 생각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건 그들이 복종한다는 거지.
너와 난 다스리는 방법이 다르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두 진영 간의 폭력을 종식하고 강력한 동맹을 형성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럴 수 있을까? 나의 동족은 너희와 너무도 다르다, 신관.
우린 둘 다 복수를 원하고 둘 다 프로토스다. 그거면 충분하지 않나?
음, 좋아. 나의 절대 권력에 복종해라. 그럼 우리의 병력은 진정 하나가 될 것이다.
날 실험하지 마라, 탈다림. 아몬은 강력한 상대다. 너희들 혼자 놈과 맞서선 승산이 없다. 넌 나와 함께 아몬을 심연으로 돌려보낼 것이다.
<laughs> 이제 우리를 제법 잘 이해하는군. 좋아. 일단은 또 하나의 거래를 맺은 걸로 하지.
신관이시여, 함선의 부속 시스템을 새로 강화했습니다. 지금 태양핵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탈다림은 아몬이 배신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였는가?
일부는 받아들였고 나머지는 감히 내 말에 의문을 제기하지 못하고 있지.
아무도 너에게 라크쉬르를 선언하진 않는가 보군.
할 테면 하라지. 그 누구도 내 복수를 방해할 수는 없을 테니. 뭘 더 지체하느냐. 여기서 우리가 할 일은 다 끝나지 않았나? 이제 아이어로 가서 아몬을 처단하자.
내게 명령하지 마라, 알라라크. 적절한 시기가 오면 네가 말하지 않아도 아이어로 돌아갈 것이다.
그 시기가 늦지 않았으면 좋겠군.
아르타니스, 저는 지금의 탈다림이 두려운 게 아닙니다. 아몬이 쓰러진다면 저들이 어떻게 될지 두려운 거지요.
저들이 절대로 우리와 섞이지 못할까봐.
같은 피가 흐를지언정 저들은 우리와 다릅니다. 결코 바뀌지 않을 것임을 그대도 알 겁니다.
저 너머에 거대한 전투가 우리를 기다리는 건 사실이요. 하지만 그건 극복해야 하는 위험이오.
엄청난 위험이지요.
프로토스가 하나가 되는 길은 쉽지 않소. 씨줄과 날줄처럼 우리는 서로 엮여 서로에 의해 튼튼해져야 하오.
저들의 문화가 우리에게 영향을 미친다면요. 우리를 바꾼다면요.
그렇소. 우리는 바뀔 것이오. 사실 그대는 전투보다도 그게 더 두려운 거요. 데모여, 우리 앞에 무엇이 기다릴지는 아무도 모르. 로아나.
전 볼 수 있습니다, 아르타니스님. 아몬이 감추려 하는 진실을요. 형제 젤나가가 수천 년 동안 잠든 사이 아몬과 그 추종자들은 아이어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희망을 주었지. 스승으로서, 신으로서 우리를 지배하면서.
그는 우릴 바꾸고 우리 성수를 조작했지만 우린 그의 통제를 넘어섰습니다. 그러자 그와 추종자들은 제루스로 달아나 저그를 만들었죠. 혼종은 그 연구의 정점입니다. 그의 형상을 따라 만든 가짜 젤나가죠. 그들은, 우리는 반드시
로하나, 너무 위험하다. 이렇게 계속할 순 없어.
해야 합니다, 신관이시여. 진실을 알고 그걸 품는 게 제 의무입니다. 이제 알겠습니다. 그게 제 소명입니다.
이 일 때문에 내가 알라나크에 대한 감시를 게을리할 거란 생각은 말게.
그럴 거라 생각하지 않았어.
그가 감히 우릴 배신하거나 그대를 해한다면 내 약속한데 그의 피가 이 바닥을 뒤덮을 것이네.
좋소. 그대만 믿고 있겠어.